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2장 1절 말씀부터 우리 17절 말씀까지를 우리 합독을 하겠습니다. 창세기 42장입니다. 42장 1절 말씀부터 17절까지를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야곱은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서 아들들에게 말하였다. 얘들아, 왜 서로 얼굴들만 쳐다보고 있느냐? 야곱이 말을 이었다. 듣자 하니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고 하는구나. 그러니 그리로 가서 곡식을 좀 사오너라. 그래야 먹고 살지. 가만히 있다가는 굶어 죽겠다. 그래서 요셉의 형 10명이 곡식을 사려고 이집트로 갔다. 야곱은 요셉의 아우 베냐민만은 형들에게 딸려 보내지 않았다. 베냐민을 같이 보냈다가 무슨 변이라도 당할까 보나 와 겁이 났기 때문이다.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들었으므로 이스라엘의 아들들도 곡식을 사러 가는 사람들 틈에 끼었다. 그때 요셉은 나라의 총리가 되어서 세상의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파는 책임을 맡고 있었다. 요셉의 형들은 거기에 이르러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요셉에게 절을 하였다. 요셉은 그들을 보자마자 곧바로 그들이 형들임을 알았다. 그러나 짐짓 모르는 체하고 그들에게 엄하게 물었다. 당신들은 어디에서 왔소? 그들이 대답하였다. 먹거리를 사려고 가나안 땅에서 왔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때 요셉은 형들을 두고 꾼 꿈을 기억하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첩자들이요. 이 나라의 허술한 곳이 어디에 있는지 엿보러 온 것이 틀림없소. 그들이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총리 어른, 소인들은 그저 먹거리를 사러 왔을 뿐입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자식들입니다. 소인들은 순진한 백성이며 첩자가 아닙니다. 그가 말하였다. 아니요, 당신들은 이 나라의 허술한 곳이 어디 있는지를 엿보러 왔소.
그들이 대답하였다. 소인들은 형제들입니다. 모두 12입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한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막내는 소인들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잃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네 말이 틀림없소. 당신들은 첩자들이요. 그러나 당신들이 진실을 증명할 길은 있소. 바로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당신들이 막내 아우를 이리로 데려오지 않으면 당신들은 여기에서 한 발짝도 벗어나지 못하오. 당신들 가운데에서 한 사람을 보내어 당신들 집에 남아있는 아우를 이리로 데려오게 하고 나머지는 감옥에 가두어 두겠소. 나는 이렇게 하여 당신들이 한 말이 사실인지를 시험해 보겠소. 바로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당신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면 당신들은 첩자라는 누명을 벗지 못할 것이요. 요셉은 그들을 감옥에 사흘 동안 가두어 두었다. 예, 아멘. 아멘. 우리 창세기 42장 1절 말씀부터 17절 말씀까지를 우리 교독을 했는데요. 우리 같이 합독을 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애굽뿐만이 아니라 이집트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땅까지 기근이 심하여서 요셉이 아들들을 이집트의 양식을 구하러 오라고 그렇게 이제 보냈는데 드디어 요셉에게 형들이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요셉에게 이제 무릎을 꿇고 이제 절을 했다 그러죠. 그랬는데 형들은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진 것에 대해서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 그런데 형들을 이제 요셉이 알아보고 지금 형들을 시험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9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9절을 보면 그때의 요셉은 형들을 두고 꾼 꿈을 기억하고 이렇게 그들에게 말하였다. 요셉이 형들을 두고 꾼 꿈, 우리 큐티책에도 나와 있지만 요셉이 형들을 두고 꾼 꿈이 뭐였을까요? 우리 요셉이 두 번 꿈을 어렸을 때 두 번 꿈을 꿨는데 이제 형들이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에게 절을 하는, 그러니까 곡식단은 양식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양식을 구하러 이집트에 온 거죠. 근데 형들이 이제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에게 절하는 것을 봤다. 이렇게 그거 공개하는 것 때문에 더욱더 형들에게 미움을 받는, 그래서 어쩌면 이 꿈 때문에 그 요셉이 그 이집트로 팔려오게 되는, 형들에게 미움을 사서 이집트로 팔려오게 되는 계기가 되어졌다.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별이 11개의 별이 자신에게 또 절을 하는 이런 꿈을 이제 그걸 기억했다는 거예요. 그걸 기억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느닷없이 이제 그 요셉이 형들에게, 형들이 어떤 출신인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요셉인데, 가나안의 첩자라고, 가나안에서 이집트를 염탐하러 온 이집트의 허점을 이제 그 허점을 허술한 곳의 어딘가를 엿보러 온 첩자라고 누명을 씌우죠. 누명을 씌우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가 잘 이해가 안 가지는 거죠. 이 부분이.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렇다고 해서 형들에게 지금 원수를 갚으려고 너 한번 당해봐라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요셉이 형들에게 첩자라고 누명을 씌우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되어지면 더 다른 방법을 취했을 것 같지 이렇게 나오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요셉이 좋은 사람, 착한 사람으로 성경에 묘사가 되고 있는데 왜 갑자기 이 부분에서 요셉이 형들을 아주 난처하게 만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첩자가 아닌 것이 분명한데 그 다른 사람은 오해할 수 있어도 요셉만큼은 형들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형들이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왜 이런 누명을 씌우는가, 첩자라고 누명을 씌우는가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은 놀랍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놀랍다. 요셉도 잘 모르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총리가 되어지고 지금 이런 자기의 이런 상황이 전혀 해석이 안 되어지고 왜 그렇게 됐는지를 모르는 거죠. 그런데 그 꿈을 딱 기억하는 순간에, 아하, 내가 지금 이 총리가 되어지고 이렇게 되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요셉이 이 꿈을 기억한 후에 이 형들을 이제 그 첩자로 몰아세우는 이유가 하나의 지금 그 요셉은 이 형들을 시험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꿈을 먼저 보여주시고 그 꿈이 성취가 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그 과정을 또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우연히 했을 뿐인데 또 내가 그냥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그때그때 그냥 열심히 했을 뿐인데 결국 지난 날을 뒤돌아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그 디자인하시고 하나님이 설계하신 그 꿈대로 성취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요셉의 인생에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이제 그렇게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한 나라의 흥망성쇠든 아니면 한 개인의 생사화복이든 하나님이 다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아까 의문점을 다시 한번 돌아와 보면 왜 요셉이 형들에게 누명을 씌우고 왜 억지를 부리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요셉이 갑자기 심통이 나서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형들에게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14절 15절 말씀에 보면 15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당신들이, 지금 요셉의 말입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진실을 증명할 길이 있어 바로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당신들이 막내 아우를 이리로 데려오지 않으면 당신들은 여기에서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못하오. 이렇게. 지금 이 요셉에게 있어서의 관심사가 누구입니까? 자기의 그 친동생인, 그 다른 형들은 다 배다른 형들이잖아요. 같은 친동생인 베냐민의 안위가 걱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베냐민. 아마 이제 그렇게 그런 것 같아요. 좀 이 말씀을 좀 더 추측을 해보면, 형들이 자신을 대하는 것을 보면, 자신들을 팔아넘기고 모질게 자신을 대한 것을 보면 베냐민의 안위가 걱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요셉이 한시라도 그 베냐민을 보고 싶은 거죠. 베냐민을 보고 싶고, 그리고 베냐민을 만나고 싶은 그 간절함이 요셉에게 있었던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누구도 왔어야 되는 거예요. 이 자리에 베냐민도 함께 왔어야 되는 건데, 그 야곱조차도 그 자기의 아들들을 다 신뢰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셉을 잃었던 아픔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성경의 앞에 우리 읽을 때도 그랬잖아요. 그 이 베냐민의 안위를 걱정이 되어서 같이 못 보내는 거예요. 같이 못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도 베냐민을 못 보게 된 결과를 초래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요셉이 베냐민을 보고 싶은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아버지의 이제 안위도 걱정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두 번째 꿈도 성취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첫 번째 꿈도 마찬가지고 두 번째 꿈도 마찬가지고, 내가 두 번째 꿈을 이뤄야 되겠다라고 요셉이 그렇게 그 두 번째 꿈의 그 시나리오대로 요셉이 연출을 한 것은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결과적으로는 두 번째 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상황에 따라 그때의 형편에 따라 결국은 성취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연히 되어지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프레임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성취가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하나님의 계획은 이제 물론 해와 달 그리고 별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은 이 야곱의 이 족장, 즉 야곱의 가정이 애굽이라는, 즉 이집트라는 곳으로 이전을 해서 저들을 생육하고 번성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상황은 저들은 마치 꺼져가는 심지처럼, 그리고 꺾이는 갈대처럼 가뭄으로 인해서 지금 죽을 지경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상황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저들의 삶과 환경을 완전히 역전시킬 수 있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의 가정이 이집트로 내려와서 그냥 살았다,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았다, 이곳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그래서 야곱의 온 가정이 요셉뿐만이 아니라 요셉만 생명의 부양자로 그리고 통치의 대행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전 가정이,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모든 열국의 제사장 국가가 되어서 생명의 부양자와 통치의 대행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려면 야곱의 온 가정이 어디로 내려와야 돼요? 가나안 땅에 더 이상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집트로 내려와서 저들의 생육하고 번성해야 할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꿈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모든 일들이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좋아서 한 것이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그걸 통하여 우리 마음의 소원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 개인의 어떤 목적과 아니면 야망과 욕심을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 꿈을 따라 우리가 사는 주의 백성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올바른 길을 걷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올바른 길을 걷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라는 말이 거의 없지만 오히려 바로가 등장을 하지만 이 배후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뜻을 저와 여러분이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상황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그렇게 몰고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꿈을 성취하는 그런 하나의 과정이고 방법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